밥맛 없을 때 요긴하게 먹을 수 있고 고기 먹을 때도 좋고.
음. 음.
이렇게 이렇게 잘라주고 물기를 닦아놨어도 이렇게 빼놨어도 물기가 아직 좀 있어. 물기가 바짝 말라야 되거든. 고추가 아주 싱싱하고 맛있게 생겨서 이번에 탐이 나서 아 이거 고추장아찌 하면 맵지도 않고 맛있겠다 그러고 했거든.
음.
근데 청양고추 좋아하는 사람은 이런 거는 이제 고기 먹을 때 칼칼해서 맛있어.
음.
작으니까 포크로 하면 잘라지잖아.
아.
그렇게 짜지 않고 다 냉장 보관하니까 세 컵 붓고. 우리 이게 세 컵이야. 설탕 한 컵 넣고.
어.
응. 끓기 시작해서 한 삼 분만 더 끓이면 다 된 거거든. 다시마도 이렇게 좀 넣어주고 큰 거 같아. 매실도 반 컵 넣고. 자, 고추를 이렇게 차곡차곡 해서 넣었어요. 청양고추는 여기다 이렇게 넣어. 끓기 시작해서 삼 분만 더 있으면 불 끄고 다시마 이렇게 건져버리고.
십 초야?
이렇게 봐가면서
소주?
꼭 눌러 간장물이 올라오게. 고추가 다 거의 익으면은 냉장 보관해서 먹는 거야. 아주 그냥 이렇게 맛있게 익었어요.
이야.
삼 일째 되는 날 이렇게 됐으니까 이제 냉장 보관해서 먹으면 되지 지금부터.